역시, 네, 한국 의상은 또, 네, 한복은 한국 사람이 입어야 또 더 살죠. 아, 네.
어, 너무 아름답게 워킹하고 있습니다.
와, 네.
네, 포즈도 너무 아름답죠?
야, 네. 자, 이어서 바로
네, 참가번호 이 번 박혜림.
박혜림. 네. 혜림 양은 상당히 어려 보여요.
네, 그렇습니다.
네. 정확한 나이는 모르지만.
네, 한국 모델들이 앞쪽에 서주시, 서주세요. 한국 모델들 앞쪽으로 네, 서주시겠습니다.
네.
네.
와, 네.
네, 참가번호 삼 번 김소린.
상당히 멋집니다. 네. 김소린.
네, 핑크 색깔 치마가 너무 아름답죠?
네. 아, 아주 핫핑크.
네, 핫핑크.
네.
핫핑크의 아름다운 드레스를 입고 김소린 모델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다음, 바로 이어서 신예슬. 네, 신예슬 양. 이분도 상당히 어린 친구죠.
네, 네.
그렇죠. 이분이 웰컴 파티 때도 파란색, 네, 옷을 입고 왔는데 오늘 한복도 파란색으로 맞춰서 입으셨어요.
네, 파란 색깔을 또 입으셨네요. 네, 참가번호 오 번 민정현.
민정현 양. 네. 아, 이분 아주 보이시한 매력이 있죠. 쇼커트가 아주 매력적이에요.
네, 쇼커트가 너무 잘 어울리는 모델입니다.
네, 이게 참 잘 어울리기가 쉽지 않은데.
그렇죠. 진짜 미인들이 어울리는 헤어스타일입니다.
그렇죠. 이분은 머리를 밀어도 이쁘지 않을까 이런 생각해 봅니다.
어떤 스타일도 다 소화시킬 모델입니다.
네, 와.
네.
다음은
참가번호 육 번 안나.
안나. 네, 안나 씨는 안 나왔고요.
아,
안젤라 최.
네, 안젤라 최.
네. 네.
네, 안나, 안나가 다시 나왔습니다.
네. 네, 안젤라 최. 이분은 캐나다의, 네.
네, 미스 시카고, 미스 코리아 미스 시카고 출신이고요.
어, 그렇죠. 시카고죠.
네, 안젤라는 이제 영어 선생님입니다.
네. 그렇죠. 네. 안젤라 최.
초이.
네. 미스 시카고 출신입니다.
네, 미스 코리아, 미스 시카고, 안젤라 초이.
어. 어, 포즈가, 다른 사람보다 포즈가 좀, 네, 다양한 것 같아요.
네.
다음.
네, 다음 우수정.
네, 다음은 우수정.
정.
네. 수정같이 아주 맑은 미소를 뽐내고 있습니다.
네, 너무 곱습니다.
네.
청순한 매력을 발산하고 있는 수정나는.
그렇죠. 참, 참 참하시고, 네, 이분 청순가련의 전형적인 그런, 네, 스타일이신 것 같아요.
네.
어, 네.
아, 너무 아름답습니다. 네, 참가번호 구 번 이서현.
이서현, 네.
어머, 네, 태극기가 그려진 한복입니다.
어, 태극기로, 아, 한복을, 네, 장식했습니다.
어, 너무 아름답네요.
와, 야, 태극기가, 네, 한 수십 개가 지금 펄럭이고 있습니다.
어, 너무 드레스가 너무 화려하고 아름답네요. 네. 네, 아, 이게 너무 아름답네요, 정말.
와우.
네, 태극기가 그려진 드레스도 입고,
네.
네, 나오고 있습니다.
아우, 이 세상에서 가장 섹시한 태극기가 아닐까? 저 가운데 태극기는 그렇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너무 아름답습니다.
네.
네. 참가번호 십 번, 이혜인.
다음은요. 이혜인 양.
네.
네.
네, 참가번호 십 번 이혜인 양.
네. 어, 겨자색인가요?
네.
네, 아름다운, 네. 노란색으로.
네.
아, 깜찍하게 포즈를 취했습니다.
참가번호 십일 번 조아라.
조아라 양. 네.
네, 조아라 양은 멀리 부산에서 올라왔습니다.
어디세요?
부산에서 올라왔어요.
부산에서. 네.
멀리서 이렇게 대회에 참여하려고 한국과 멀리 부산에서까지 올라왔습니다.
네. 그러네요. 네. 전 세계에서 오시고 전국의 또 방방곡곡에서 우리 모델 대회를 위해서 이렇게 오셨습니다.
네.
아, 야, 저 손끝이 아주, 네, 아름답네요.
네, 너무 아름다운 포즈. 네, 참가번호 십이 번 진주아.
다음은 진주아 씨. 이분 진주에서 오셨나요?
아, <laughs> 네.
아닌가요?
네, 아닙니다.
네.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너무 드레스도, 보라색 드레스가 너무 아름답죠?
네. 어우. 제, 네, 취향입니다. 저 드레스 되게 가장 저는, 어우, 아름답네요.
아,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주 고급, 되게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네, 너무 고급스럽고, 네, 너무 아름답습니다.
네, 반짝이는 느낌도 그렇고, 이 보라색이, 네, 아, 네.
네, 다음 참가번호 십삼 번 최현아.
다음은 최현아, 최현아 양. 네.
네, 다음은 양주빈.
주빈. 네, 참가번호 십사 번 양주빈 양입니다.
네. 네.
네, 참가번호, 네, 주빈 양.
양주빈 양. 네. 자, 이제 마지막 참가자인데요. 아까 우리가 불렀었는데 안 나왔던 안나 양이, 네, 이제 마지막 참가자 십오 번 우리 안나.
안나. 안나.
왜 안 나왔나? 이제 나왔습니다. 안나. 네. 마지막 참가자예요. 어, 키가 정말, 아, 네, 정말 큰 것 같습니다. 힐까지 해서 한 백팔십이 넘는 것 같죠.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외국 모델과 한국 모델의 네, 한복 심사였고요.
네, 한국 모델의
자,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네. 숨, 숨죽여서 여러분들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네.
Good evening, everyone. I'm Anastasia, a Dutch model. I'm very excited and happy to be here. Thank you very much.
네, 본인 소개. 네, 여러분 박수 좀 부탁.
와 함께 간단한 자기소개가 있겠습니다.
네.
Hello everyone, my name is Lilian Anastasia, I'm from Russia.
네.
Hello everyone, my name is Anastasia, I'm from Ukraine. I hope my country is the country of my husband's princess. Yes, I'm gonna marry in Korea.
네. 코리아 사랑한다고. 아.
Hello, my name is Stella. I'm from Spain. I'm really, really happy to be here in Korea. I love this country. Thank you so much.
네, 깜찍하게, 네, 한국 사랑한다고 했던 것 같아요.
Hello everyone, my name is Cristel. I'm the model from Mexico. Nice to meet you.
아, 이분은, 네, 발목에까지 모피를, 네.
Hello, my name is Kendra. I'm from Russia. Nice to meet you.
아, 푸들 같아요. 아, 귀엽습니다.
네, 벨기에 분이죠. 네, 이분은 바로 에르만 로에.
Hi, my name is Daria and I'm from Belgium, and I'm really happy to be here on my birthday.
네, 아유, 깜찍해요.
Hello, my name is Ella. I'm from Russia. Hello, my name is Gulmira. I'm from Kazakhstan.
아, 이분도 아주 깜찍하네요. 네.
Hello, my name is Maria. I'm from Ukraine. Nice to meet you. Good evening, Korea. My name is Hong Ngọc. I come from Vietnam. Thank you to be here today, and I wish Korea a good Olympic winter this year. Thank you very much.
네, 모피, 진짜 모피 같아요, 이분은 정말.
Good evening, everyone. My name is Maria and I'm from Russia. Thank you.
아, 박수가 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거덜났나 봐요. 네, 숄로 대체하고 있습니다. 모피를 또 넉넉하게 못 갖고 온 것 같습니다.
My name is Mia. I'm from Hungary, and I'm really grateful to be in Korea and part of this competition.
이 숄도 같은 회사.
아, 네.
아, 브루스 힐즈 느낌 나지 않아요?
포즈가, 네, 포즈가 너무 섹시하네요.
네, 너무 섹시해요. 샤론 스톤 같기도 하고.
침 닦으시고.
Hello, I'm from Spain.
네.
My name is Michaela. Nice to meet you.
아, 스페인 분. 네, 리베로였습니다. 이분 왜 그냥 나왔죠? 잃어버렸나?
Hello, my name is Riley. Well, I'm honored to be here. I do not support animal cruelty. Thank you.
네. 모피 알러지가 있어서 그냥 나왔다고 하네요. 네. 어, 이분도, 네. 셔츠를, 남자친구 셔츠를.
Hi, my name is Shaba. I'm from Hungary, and I wish good luck to all the participants.
네, 헝가리에서 오셨습니다.
네, 린다 춘아만.
I'm very Hungary. 네.
어, 핑크빛이랑, 네. 어, 피부 톤이랑 너무 완벽해요.
Hello everyone, my name is Shoyamo from Myanmar.
와우, 미얀마. 네, 구름빛 피부랑 저 핑크, 어, 선곡이 너무 끝이 났고요. 자, 한국 모델입니다. 누구죠? 처음에 나왔던 분이.
안녕하세요. 한국 모델 김은비입니다. 오늘 같이 즐거운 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화이팅!
네, 화이팅! 아, 화이팅 넘치게. 네, 김은비 양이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박혜리입니다. 지금 감기에 걸려서.
네.
한국 모델이 앞쪽에, 앞쪽에 서세요. 한국 모델 앞쪽에 서세요.
앞쪽에 서주세요.
네, 앞쪽으로. 한국 모델 앞쪽으로.
네, 안녕하세요. 저 김소린인데요. 네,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요. 네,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주 터프한 매력의, 네.
안녕하세요. 한국 모델 신예슬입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신예슬 양.
네, 안녕하세요. 민정현입니다. 항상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민정현 양. 어, 화보를 보는 것 같아요, 정말. 네. 네, 미스 코리아, 네, 미스 시카고였죠. 네, 출신의 어, 소품으로 장미꽃을 준비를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엔젤라 초입니다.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은 시간 보내세요. 고맙습니다.
네. 안젤라 최.
안녕하십니까. 오수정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이서연입니다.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혜인입니다. 만나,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네, 즐거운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네, 이혜인 양, 어, 과감하게 네, 모피를 벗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 모델 조아라입니다. 모두들 조아라 하실 수 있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좋아라.
네.
네.
좋네요.
안녕하세요. 진주아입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아주 상큼한 네, 비키니를 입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최하나입니다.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즐거운 시간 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양주빈입니다. 여러분 아름다운 밤이에요. 감사합니다.
네, 아름다운 밤이에요. 양주빈 양. 이제 마지막 참가자죠.
마지막 네, 참가자.
이분 이름은 이제 다 외웠죠, 저희? 네. 안나 양입니다. 아까 안 나왔었죠?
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십팔 년도 월드 슈퍼모델 퀸에서 퀸이 되고 싶은 안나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우, 무슨, 네, 마법을, 네, 가루를 뿌렸어요. 와. 자, 포즈 취해주시고, 자, 우리 모델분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포즈. 네, 멋진 수영복 심사가 있었습니다.
네, 포즈. 네, 자기 자신 있는 포즈 한번 취해주시고,
네, 포즈.
자, 그리고 우리 모피, 네, 협찬해주신 디에스어미 부티크의 이다소미 대표님, 네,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짧게 인사 말씀 부탁드리고요.
네.
안녕하십니까. 어, 한국과 중국에서 어, 디자이너로 활동하고 있는 패션 디자이너 이다솜입니다. 어, 이렇게 어, 모피는 뭐 해외 명품만 입는다고들 하시는데 이렇게 한국 디자이너가 한국에서 디자인하고 생산하고 판매까지 하는 이런 한류 명품 모피 브랜드로 거듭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